8번 서비스 직무인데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던 것은 첫 문장이에요. 그 중에서도 제2 외국어에 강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좀 소개시켜 드리는 사례입니다. 이 사례들은 좀 평범할 수 있지만 첫 문장을 좀 더 여러분들의 매력을 담는 거죠. 제2 외국어를 잘하시는 분께서 외국어로 인사말을 하게 되면요, 눈길을 끌겠죠. 언어가 일어, 또 중국어, 영어 이런 것들도 좋겠지만 평상시 접하지 않은 다른 언어들을 잘 구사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한 문장만 말해도 눈에 확 띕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장점을 처음에 보여주시고, 근데 너무 이렇게 자세히 외국어로 말하는 건 좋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질문 자체가 자기소개이기 때문에 외국어로 오랫동안 얘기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요. 한 문장으로 짧게, 멋있게, 당당하게 말해주는 건 좋지 않을까 권하고 싶습니다. 자, 아홉 번째 사례입니다. 식품 품질관리 직무인데요. 이 지원자는 기본을 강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품질관리에 적합하고요. 또 식품이기 때문입니다. 식품에서 안전이라든지 이런 기본을 놓치게 되면 위험해지기 때문에 우리 지원자는 기본이라는 컨셉, 식품에서 가장 중요한 이 키워드를 살리고 있어요. 기본을 갖춘 지원자입니다. 식품 품질 관리자에게는 위생과 안전, 안전, 위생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러면서 자신은 정직한 위생과 연관해서 안전과 연관해서 정직한 마인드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고요. 또 식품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공부를 하고 노력했다. 지금처럼 자격증도 열심히 따고 교육도 받고 동아리도 하고 탐방도 다니고 애쓰셨어요. 그렇죠? 조목조목 애를 쓴 노력들이 다양하게 들어 있습니다. 입사 후에도 위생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키는 기본을 중시하는 직원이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지원자 같은 경우에는 첫째, 둘째 이런 식으로 크게 나눠서 말씀을 해주신 건데요. 대표적인 사례 하나가 있으시면 그걸 좀 자세히 말하셔도 괜찮아요. 다만 하셨던 노력들이 많은 상황에서 너무 한 가지만 얘기하게 되면요, 여러분의 매력을 좀 놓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컨셉은 잡으시고 중간에 사례를 이런 식으로 넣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기소개하는 방법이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상황이나 준비한 모습에 맞춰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가장 자신의 장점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게 뭔가 이걸 생각해 봐야겠죠. 마지막입니다. 자, 사무행정 직무인데요. 이 지원자는 카피가 좀 재밌어요. 가장 먼저 왔지만 가장 늦게 가는 지원자. 자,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 지원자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자, 우리 지원자는 면접실에 제일 먼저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이날따라 가장 늦게 가게 됐어요. 순번이 제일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맞게끔 이 카피를 만든 거예요. 즉흥적으로. 상황에 맞는 카피를 만든다는 건 진짜 순발력 있고 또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좋은 사람들의 장점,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준비된 멘트를 하는 것도 좋은데요. 기본에 준비된 멘트에다가 이 상황을 적용시켜서 말하는 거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지원자를 통해서는 이런 사례들을 떠나서 이러한 순발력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대기실에서 이렇게 좀 적용해 볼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요. 여러분들이 대기실에 붙어있는 다양한 사례들, 대기실에 뭔가 붙어있는 표어들이라든지 아니면 보고서 같은 뭐 자료 같은 게 이렇게 붙어있다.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응용하실 수도 있고요. 대기실 안에 있는 틀어주는 영상의 메시지를 통해서도 이런 식으로 순발력 있게 이야기를 풀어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공통점을 말해줘도 좋겠죠. 이거 대기실에 있는 어떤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이것과 이것과 이것, 이 세 가지랑 자신의 어떤 점이 닮았다라고 주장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상황에 맞춰서 즉흥적으로도 말해보는 연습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에게 그런 매력들이 있으시다면 이런 식으로 10번 지원자처럼 자신의 장점을 또 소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면접 합격을 위해서 10가지 사례별로 어떤 식으로 접근하시면 좋을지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1분 자기소개 어떤 식으로 내용을 구성하면 좋을까 궁금하셨죠? 제가 쭉 정리를 해드렸는데 A, B, A-. 아마도 그동안 봤던 사례들에 이런 구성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맨 처음에는 여러분들의 강조 포인트를 꺼내주세요. 여러분들은 기본을 중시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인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사례를 넣어주는 것입니다. 카피죠. 카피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걸 잘 보여주는 사례가 들어가는 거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을 정리해 주는 거예요. 이 기법은 SDS 기법하고도 유사합니다. SDS 기법이 summary, detail, summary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요. 요약을 하고 자세하게 사례를 소개하고 또 요약을 하고 이것이 기본 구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기소개를 하실 때 이 버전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분 자기소개할 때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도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제일 중요한 게요. 메시지도 중요하지만 자신감 있는 태도가 더 제일 신경 쓰셔야 될 부분입니다. 태도, 자신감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본적으로 목소리가 일반적인 그런 면접관보다는 조금 컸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발음이 명확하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는 아이 컨택, 시선 처리가 잘 되어 있을 때 자신감 있어 보이겠죠. 자신감 있으면서 더불어 표정까지 밝으면 어때요? 기운이, 에너지가 좋기 때문에 같이 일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반복 연습을 통해서 내용을 숙지하는 거예요. 면접을 보러 가실 때 처음 정말 중요하죠. 처음만 잘 풀려도 술술술술 여러분이 말을 이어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1분 자기소개, 처음에 자주 나오는 질문이니까요. 이 자기소개는 좀 더 명확하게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에는 공공기관 면접을 볼 때는 자기소개가 생략되기도 해요. 그래서 더 준비하실 게 여러분 많아지셨는데요. 대기업 면접을 볼 때는 현재 1분 자기소개가 또 기본적으로 자주 등장하는 거니까 꼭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가 이 두 번째랑 세 번째 잘 연결하시고 준비하셔야 돼요. 반복 연습을 하다 보면 어떤 일이 또 생길 수가 있냐면 토시 하나까지 외워질 수가 있죠. 그러면서 뭔가 이렇게 쿡 찌르면 다다다닥 나오는 그런 단계까지도 올라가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부작용이 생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평상시 말할 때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제가 발표식 말하기보단 대화식 말하기가 훨씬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대화식으로 말할 때 우리 암기해서 말하지 않잖아요. 그냥 편하게 자연스럽게 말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말이 실수할 수도 있고 더듬거릴 수도 있고 단어가 여러 가지 실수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런 거 충분히 괜찮습니다. 면접관이 기대하는 것은 대화식으로 편하게 자연스럽게 말하는 모습이지 암기한 것을 테스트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를 충분히 하고 강조하려고 하는 거, 전달하려고 하는 포인트는 기억하시되 대신 상황에 맞춰서 조금 자연스럽게 말해주시길 바래요. 자연스럽게 말하기 위해서는 강조할 부분은 크게, 그리고 잠깐 쉬었다가 갈 수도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기법들을 활용하셔서 자연스럽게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시간 준수. 여러분 1분 자기소개 하라고 했을 때는요, 우리가 잠깐 중간에 머뭇거리는 그런 시간까지 감안해서 한 40초에서 한 50초 정도 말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50초 이상 넘어가게 되면 조금은 좀 길어지는 듯한 그런 인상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1분 자기소개는 좀 더 짧게 40, 50초, 40에서 50초 요 정도 말하시는 게 좋고요. 너무 짧게 말하시게 되면 그때는 준비가 안 된 것 같은 좀 들어오고 싶은 애정이 약해 보이세요. 그래서 한 절반 이상 40초는 넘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사례들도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내용을 많이 전달한 그런 지원자도 있었죠. 근거 사례, 다양한 근거 사례를 넣은 지원자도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도 생각하셔야 될 것은요, 메시지는 하나였다는 거예요.
다양한 근거는 있었어요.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하지만 단순 나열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주장하고자 하는 근거 메시지는 하나였습니다. 열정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기본이라는 메시지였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면접을 보실 때 메시지는 하나만 전달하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메시지를 하나를 전달한 다음에 사례는 하나를 좀 되게 멋있는 사례가 있어요. 그 사례, 창업 동아리 경험이 있거나 특허를 출원했던 경험이 있거나 어디서 인턴을 했는데 정말 다이나믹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거 하나만 풀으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그거 외에 다른 것들을 여러 가지를 했는데 그런 사례들이 이만큼 임팩트가 있지는 않지만 다양한 노력을 통해서 충분히 성실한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다면 그럴 때는 지금처럼 이 방식도 괜찮은 거죠. 그래서 이 방식으로 하시거나 이 방식으로 하시거나 둘 다 메시지는 하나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